오늘은 양귀자의 소설 원미동 시인 전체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작가의 연작 소설집 원미동 사람들이라고 하는 11편의 소설이 있어요. 그 소설 중에 하나고, 거대한 도시 문명 속에서 늘 억압당하고 무기력해져가는 현대 한국인의 평균적인 일상의 삶을 우수에 어린 정다운 모습으로 그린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원미동 시인이라는 작품은 이유 없이 한 개인이 당해야 하는 폭력과 이 폭력에 대한 이웃의 방관, 무관심, 외면 등등을 보여줍니다. 선량하기 그지없는 몽달씨가 당하는 폭행에 무관심한 김반장의 태도. 이것이 바로 어찌 본다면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무서운 속성, 즉 개인에게 가해지는 집단의 어떤 폭력, 그 다음에 그 폭력에 대한 어떤 무관심, 외면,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내용 자체는 상당히 아름답고 간결한 문체로 진행되고 있다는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 발단. 올해로 7살인 나. 나가 서술자겠죠. 1인칭 서술자인데 몇 살이야? 7살이야. 애네. 그런데 어른들이 보는 것보다 본인 스스로는 상당히 조숙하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나에게는 원미동 시인이라고 불리는 약간은 모자라는 듯한 몽달씨라고 하는 나이 많은 친구가 있습니다. 나는 나에게 이런저런 군것질거리를 사주는 김반장을 좋아하지만 김반장은 나의 언니인 선옥을 흠모합니다. 그리고 조금 모자란다 해도 시인이라는 근사한 별명을 가진 몽달씨도 친구로 삼기로 합니다. 어느 날 밤 나는 엄마와 아빠의 부부싸움을 피해 형제 슈퍼 앞 의자에 앉아있다가 불량배들에게 쫓겨 김반장의 슈퍼에 들어온 몽달씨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몽달씨는 김반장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이전과는 다른 이런저런 군것질도 사주고 많이 친근감을 보여주고 사교성이 많고 착한 김반장이 오히려 이러한 몽달씨를 차갑게 외면합니다. 그리고 몽달씨는 불량배들에게 무참히 폭행을 당합니다. 이때 나는 깜짝 놀라지요. 아니, 김반장이? 나는 몽달씨가 불량배에게 끌려가자 지물포 주씨 아저씨가 몽달씨를 폭행한 이유를 따지게 되고, 그 다음에 불량배들이 슬금슬금 도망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김반장은 그제서야 갑자기 흥분하며 불량배들을 성토한 뒤 몽달씨를 부축합니다. 상당히 자기본위적이고요. 이기적이네요. 그죠?
자기 안위적이라고 봐야 돼. 자, 나는 김반장이 비겁함에 그와의 절교를 결심하고 열흘이나 앓고 난 몽달씨가 아무 일 없는 듯 김반장 가게 일을 돕는 걸 보고 그가 바보 같다고 생각합니다. 자, 요게 전체 줄거리예요. 그리고 보니까는 실질적으로 나는 관찰자의 입장이죠. 관찰자의 입장에서 그 다음에 김반장의 모습, 그 다음에 불량배의 모습, 그 다음에 몽달씨의 모습을 관찰하고 그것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쭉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편소설이고요. 연작소설이고 세태소설이다. 1980년대 경기도 부천시 원미동이다. 소시민적 근성에 대한 비판과 인정 넘치는 삶에 대한 향수를 드러내고 있다. 어린 서술자를 설정하여 객관적인 시선을 확보하고 있다. 7살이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나이가 어리면 아무래도 독자의 입장에서는 이 서술자를 믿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서술자를 믿을 수 없는 서술자라고 합니다. 믿을 수 없는 서술자란 그의 서술이나 논평을 독자들이 신뢰할 수 없거나 의혹을 가지게 되는 화자를 말하게 됩니다. 이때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가 주관적이고 추상적이기 때문에 이거를 딱 이거는 믿을 수 없는 서술자야, 이것은 믿을 수 있는 서술자야 라고 단정지어서 얘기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뭐 사람들마다 각기 다르게 이렇게 막 평가하거나 어떤 결정하거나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채트먼이라고 하는 평론가가 있어요. 그 사람이 믿을 수 없는 서술자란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제한적 지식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이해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는 개인적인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작중 인물이 어떤 서술자의 아들이야. 그러면 아무래도 서술자는 그 아들에게 우호적인 서술을 하겠죠. 뭐 이런 거예요. 또는 문제성이 있는 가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 예를 들어 범죄자가 서술자야. 이러면은 아무래도 독자 입장에서는 그 서술자의 말을 신뢰할 수가 없겠지요. 이렇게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얘기합니다. 첫 번째, 제한된 지식을 가지고 있다. 뭐 이건 나이가 어린 서술자가 등장하는 서사물들이에요. 그러면 나이가 어리다는 것은 단순히 생물학적인 나이가 어리다 뿐만 아니라 세상에 대한 경험이 적기 때문에 어떤 다른 자기 밖에 있는 사건에 대한 깊이 있고 심층적인 이해가 어려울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독자는 그런 화자를 신뢰하기가 힘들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개인적인 관계. 이 개인적인 관계가 어찌 본다면 사건의 객관적 사실을 왜곡시킬 수 있다. 세 번째는 의심스러운 가치 기준. 한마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가치 기준과 동떨어진 그런 가치 기준을 가지고 있을 때 독자는 아무래도 그의 말을 믿기가 어렵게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어쨌거나 간에 일반적으로 숨겨진 스토리, 즉 외적 화자는 믿을 수 있는 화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이러한 외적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게 되면 믿을 수 있는 화자일 가능성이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까는 그 외부 서술자 또는 뭐 내부 서술자도 상관없어요. 의 신분이라든가 나이라든가 성별이라든가 가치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면 아무래도 그것과 관련된 선입견이 독자의 머릿속에는 끼어들 수밖에 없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이런 외부 서술자보다도 내부 서술자인 경우는 더욱더 믿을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몽달씨가 27이라니까 나보다 20살이나 많지만 우리는 엄연히 친구다. 믿지 않겠지만 이라고 그래요. 자, 결국 이 작품을 앞에서 말한 채트먼의 기준에 따른다면 아마 첫 번째 유형에 해당한다고 볼 거예요. 일반적으로 보통의 독서대중, 즉 독자는 어린아이가 화자로 나서게 되면 그 아이가 1차적 사건이 갖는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할 것이라는 의구심을 갖는 게 정상일 거예요. 7살짜리가 알긴 뭘 알아? 뭐 이런 거겠죠. 그죠? 이 원미동 시인의 경우도 어린아이인 경옥이가 자신의 나이가 7살임을 밝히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반적인 의구심을 보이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경옥이는 다른 작품에서 보이는 어린아이의 화자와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다 알고 있다라고 말하는 게 건방지다고 하면 하다못해 집안 돌아가는 사정이나 동네 사람들의 속마음 정도는 두루 맞힐 수 있을 만큼 나는 뭐해? 눈치만큼은 환하다. 어른들은 알고 보면 하나밖에 모르는 멍텅구리 같은 때가 있는 법이다 라고 얘기해요. 즉 무슨 소리냐면 이 경옥이는 내가 비록 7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런 만만한 7살이 아니라는 거지요.
눈치만큼은 환하다는 거예요. 최소한 세상 돌아가는 이치는 몰라도 동네 사람들의 속마음 정도는 알아맞힌다는 거예요. 이처럼 확신에 찬 경옥의 선언은 독서 대중, 즉 독자들이 원미동 사람들의 속마음에 대해서만큼은 아, 경옥이도 알고 있구나, 그의 말이 진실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경옥이는 7살이니까 왜곡된 어떤 자신의 임의적으로 왜곡시켜서 거짓말을 하지 않고 오히려 순수하게 더 잘 얘기해 줄 수 있을 것이야 라는 믿음을 갖게 합니다. 즉 오히려 신빙성이 있는 권위적인 서술자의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작가의 이러한 서술을 통해 어린 서술자가 가질 수 있는 신빙성에 대한 취약성을 극복하고 오히려 서술자의 서술을 그대로 받아들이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서술자의 순수함을 부각시킴으로써 독자로 하여금 세태에 대한 비판 의식을 갖게 합니다. 두 번째, 대비적인 인물을 설정하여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자, 대비적인 인물이에요. 원미동 시인에게는 또 다른 별명이 있다는 이 원미동 시인, 몽달이죠. 자, 몽달씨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몽달씨는 할 일 없이 동네를 배회하는 어딘가 정신이 나간 사람으로 그려집니다. 그리고 서술자인 경옥은 그런 그의 유일한 친구임을 자처하며 그의 모습을 따라갑니다. 몽달씨의 새 어머니가 김반장에게 하소연하는 말을 들어보면 몽달씨는 학생운동, 그 다음에 강제입영, 제대 후 정신 이상으로 이어진 당시 국가폭력의 피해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는 김반장이라는 인물이에요. 우리 집 옆 형제 슈퍼의 김반장. 김반장 또한 내 친구이다. 그는 누구보다도 씩씩하고 재미있는 사람이다. 이러한 김반장에 대한 우호적 서술은요, 뒤에 일어나는 사건에 대한 반전을 보이기 위한 어떤 보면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몽달씨가 정치 깡패로 추정되는 정체 모를 이들에게 폭력을 당하게 되는데, 이때 김반장은 무슨 소리요? 난 몰라요. 상관없는 일에 말려들고 싶지 않으니까 어서들 나가시오 라고 하며 몽달씨를 외면합니다.
김반장은 자신의 가게에서 몽달씨를 종업원처럼 부리는 처지이지만 정작 그가 다급할 때는 그를 모른 척하는 어떤, 그렇죠, 위선을 보이는 것이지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원미동 시인으로 불리는 몽달씨와 그 다음에 형제 슈퍼의 김반장이라는 대비적인 인물이 드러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새 사내의 발길에 차여버린 도망자가 엎어져 있었고, 이때 도망자는 몽달씨를 얘기하는 거예요. 김반장이 만약을 위해 사내 주변의 맥주 박스를 방 안으로 저어 나르면서 소리치고 있었다. 이 새끼 아는 사이요. 김반장의 얼굴이 대번에 하얗게 질려버렸다. 무슨 소리요? 난 몰라요. 어서들 나가시오. 그러나 몽달씨보다도 더 빠른 동작으로 방문을 가로막아버린 사람이 있었다. 김반장이었다. 나가요. 어서들 나가요. 싸우든가 말든가 장사 망치지 말고 어서들 나가요. 야, 이건 선을 넘었죠. 어이, 저 봐요. 저 사람들 도망쳐요. 눈 깜짝할 사이였다. 그 깡패들이 도망을 친 거예요. 그랬더니 빨리 가서 잡아야지. 저런 놈들 그냥 두면 안 돼. 하고 김반장이 언제 왔는지 발을 구르며 흥분하고 있었다. <laughs> 어이가 없죠. 그죠? 그래서 금방이라도 잡으러 갈 듯이 몸을 솟구치는 꼴이 뭐야? 가관이었다라고 서술자인 경옥이가 평가를 내립니다. 그러니까는 이걸 보면서 이제는 7살인 서술자 경옥은 김반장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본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한 열흘쯤 지났어요. 집으로 가다 말고 문득 형제 슈퍼 쪽을 돌아보니 음료수 박스들을 차곡차곡 쟁여놓는 일에 땀을 뻘뻘 흘리고 있는 몽달씨가 보였다. 헐! 나는 바짝 다가앉았다. 김반장은 나쁜 사람이야. 그렇지요? 몽달씨가 팔뚝을 탁 치면서 아니야. 응수했는데도 나는 계속 다그쳤다. 그렇지요? 맞죠? 몽달씨는 못 들은 척 팔뚝만 문지르고 있었다. 아니라고 응수를 해요. 몽달씨가 불량배들에게 이유도 없이 쫓겨 김반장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건 속에서 김반장은 자신에게 피해가 될까 싶어 몽달씨를 매몰차게 쫓아냅니다. 그리고 난 후 불량배들이 도망간 후에야 몽달씨를 챙깁니다. 반면 폭행을 당한 몽달씨는 열흘간 누워있다가 일어난 후 김반장의 일을 돕습니다. 김반장은 나쁜 사람이라는 나의 평가에 아니라고 응수하면서 황지우 시인의 시 서풍 앞에서라는 시를 읽어줍니다. 그 시에는 박해받고 싶어하는 순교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는 곧 시대의 희생양인 몽달씨의 삶과 그대로 대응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몽달씨의 마음을 들어주는 이가 오로지 7살짜리 소녀이자 몽달씨의 유일한 친구를 자처하는 서술자 경옥이 뿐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점에서 본다면 우리는 요 원미동 사람들의 어떤 무관심에 대한 비판적 성격을 보여주고 있음과 동시에 서풍 앞에서라는 시를 통해서 몽달씨가 갖는 의미도 우리는 살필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는 서풍 앞에서라는 시, 그 시가 갖는 의미와 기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픈 시가 있어. 들어볼래? 치, 누가 그따위 시를 듣고 싶어 할 줄 알고 내가 입술을 삐죽 내밀거나 말거나 몽달씨는 기어이 시를 읊고 있었다. 마른 가지로 자기 몸과 마음에 바람을 들이는 저 은사시나무는 박해받는 순교자 같다. 그러나 다시 보면 저 은사시나무는 박해받고 싶어하는 순교자 같다. 자, 이 시에서는요, 박해받는과 박해받고 싶어하는의 차이를 우리는 봐야 될 거예요. 자, 황지우 시인의 시, 서풍 앞에서라는 시예요. 자, 두 번의 직유로 간직히 몇 발짝 이어간 단 두 문장. 하지만 이 짧은 중얼거림은 실존적 결단의 힘으로 두려움을 두려움으로 누름으로써 피로 어울져 거덜난 시대를 구출하여 역사의 반열에 받들어 올리는 힘을 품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시입니다. 은사시나무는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당하는, 즉 박해받고 있는 몽달씨 자신을 의미하며, 몽달씨는 스스로가 박해받고 싶어하는 순교자처럼 사람들의 소외와 폭력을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약자에게 폭력을 가하는 부조리한 현실을 역설적으로 비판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배경, 공간적 배경이죠. 자, 원미동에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원미동 사람들이라는 연작 소설집에 원미동 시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니 원미동은 어떤 내용일까? 내지는 원미동은 어떤 의미일까? 사실 원미동은요, 부천에 있는 동네예요. 그래서 부천은 어찌 본다면 서울에서 벗어난 변두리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원미동. 자, 여기도 노란색을 쳤어야 하는 건데, 원미동을 그대로 본다면 멀고도 가까운 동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히려 사람들을 위한 개발이 아름다움을 먼 곳에 존재하게 하는 어떤 현실적인 아이러니를 뜻하게 합니다. 즉, 아름다움이 먼 곳에만 존재한다는 현실, 그것이 70년대 산업화가 가져온 우리 현실의 아이러니라는 의미를 갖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양귀자의 소설 원미동 시인 전체의 줄거리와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